와, 이거를 진짜 주웠네요. 독과 뼈 스킬 삼 스킬에 맹독 확산 삼. 이게 바로 동네크가 사용하는 육포노 물병입니다. 여기에 쌍패까지 붙으면 좋겠지만 아쉽게 쌍패는 없네요. 하드코어님, 네크 물병 너무 축하드립니다. 라즈쿠 이솥 꼭 뚫으시기 바랄게요. 꼬이꼬이님 안녕하세요. 오늘 확실히 유니크가 잘 떨어지네요. 요렇게 보세요. 유니크 세 개. 와, 와, 생명력 육십오. 근데 방상이 이백오네? 이거 방상 이백십까지 나옵니다. 이것도 오르뜸 나오면 시세가 있는데 생명력은 으뜸인데 방상 오가 빠졌네요. 그리고 유니크 목걸이. 야, 확실히 매찬 이백오십 퍼센트 증가가 효과가 있습니다. 자, 갑니다. 원, 투, 쓰리 마라! 대군주의 진노까지 훌륭합니다. 이거는 옵션은 고정인데 무조건 시세가 있죠. 삥바바나 늑두루, 불사조 자멜마 이런 캐릭터가 사용하거든요. 오늘 아이템이 반짝반짝합니다. 열심히 돌아볼게요. 너를 구할 순 없다. 오늘따라 약간 우렁차다, 우렁차. 그쵸? 유니크 잘 뱉으려고. 와, 으뜸이다. 이거는 방상 이백까지 나오는데 번개 흡수가 있기 때문에 으뜸 나오면 피케이 때 씁니다. 매찬 이벤트 나는 좋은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건 뼈그늘이죠? 이삼삼오오가 나오는데 이삼이오사. ladder 초반에 본네크가 쓰는 겁니다. 근데 이거 아마 으뜸 나와도 시세가 없을 거예요. 거기다가 카오스 아머, 요거 에테로 나오면 쓴다고는 하는데 쓰는 사람은 본 적은 없네요. 오늘의 매찬 이벤트 너무 훌륭합니다. 계속 돌아볼게요. 어, 신타이탄 나왔습니다. 자, 갑니다. 사 스킬에 증댐 이백. 원, 투, 쓰리. 사 스킬! 아, 삼 스킬. 어림도 없다. 이거 신타이탄도 사 스킬에 증댐 이백 으뜸 나오면 비싼데 유니크는 잘 나오지만 내가 필요한 아이템은 잘 안 나옵니다. 비리니 질문이요. 수에이아 삼소세에 말구렘을 박았는데 모자이크가 안 만들어집니다. 말구렘을 넣었는데 모자이크가 안 만들어진다? 그러면 스댄일 가능성이 높죠. ladder 일 기, 이 기 아이템은 만들어지는데 ladder 삼 기 아이템은 스댄에서 못 만듭니다. 보통 치유 뚜껑이랑 모자이크가 있죠. 두 개는 스댄에서 못 만들기 때문에 ladder에서 만든 다음에 가져가셔야 됩니다. 메쉬벨트 매찬 십오! 어, 매찬 십오. 자, 바로 갑니다. 업글. 매찬 십오짜리 탈벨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할게요. 방어력이 육십오까지 나오는데 성공하면 베르룬 정도 합니다. 원, 투, 쓰리, 육십오! 아, 육십이. 이번에도 실패. 역시 쉽지 않네요. Nice try. 여러분들 피트 공포가 나왔습니다. 카생에선 좀 안 나왔는데 피트에서 먹어볼게요.
저는 못 들겠어. 와, 아콘스태프 뭐야? 지금 공포의 영역 피트를 돌고 있는데, 오, 에테로 나왔어. 더 좋아요. 아콘스태프 유니크가 망송의 가르침이라고 제 유튜브 시그니처 아이템이죠? 자, 갑니다. 화염, 냉기, 번개 저항이 마이너스 십오까지 나옵니다. 일, 이, 삼, 락각 십오! 아, 락각 칠. 이번에도 여그뜸. 너무 아깝고. 이거를 에테로 먹는 날이 오다니 신기하다 진짜. 에테 망송 한번 껴볼까요? 야, 룩이 이쁘네요. 어, 나쁘지 않은데 룩? 에테 같은 경우에 흐릿흐릿하죠? 소서는 내구도가 안 달기 때문에 에테가 더 좋습니다. 와, 데스에 으뜸 나왔어요? 메피가? 야, 방금 먹었어요? 축하 축하가 아니야. 저거는 구라예요, 여러분. 메피는 데스앱을 떨구지 않습니다. 가끔씩 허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들. 왜 관심 받고 싶어 하는 거야, 그런 걸로. 걸렸네요, 키키키키라고? 야, 저렇게 당당하다고? 그래도 사과하셨으니까 봐드리겠습니다. 다음부터는 그러지 마세요. 파생도 오후 세 시에 나오고 안 나왔어요? 그래요? 그럼 열두 시간 지났네요, 이제. 나올 것 같긴 한데. 어, 모노크네? 오, 으뜸이다. 이거 폭풍마귀 모노크 유니크인데 방어력 백사십팔이 나오면 으뜸이거든요? 나머지 옵션은 고정입니다. 요것도 으뜸 나오면 쓰는 거예요. 오늘 날씨가 추워서 짬뽕 먹었습니다. 어? 메쉬부츠. 요거는 쓰죠? 요거는 방상이 백구십까지 나옵니다. 일, 이, 삼, 짜잔! 방상 백팔십사. 오, 높은데? 요거 비단매듭 같은 경우에는 최대 마나 십 퍼센트 증가랑 적처치치 마나 상승이 있어서 마나가 부족한 캐릭터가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번에는 파손님 거 사이드 무공 한번 제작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첫 번째 무공, 베르, 말, 베르. 락각이 사십오에서 오십오까지 나옵니다. 일, 이, 삼, 오십오! 탕! 와, 여그뜸. 이거는 약간 기회가 아닐까? 나도 사이드 무공 만들 거 있는데. 이 희생을 헛되이 하지 않겠어요. 제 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제 거 워사이드 무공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사이드 무공하고 똑같은데 룩이 이뻐서 오십오 락각 나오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베르, 말, 베르. 파손님을 제물로 바쳐. 일, 이, 삼, 오십오! 와, 오십사. 진짜 너무 아깝다. 와, 그래도 준으뜸 나왔습니다, 파손님. 시청자를 제물로 바쳐 준으뜸 사이드 무공을 띄우는 이거 논란이 좀 되겠는걸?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워사이드 무공입니다. 워사이드 무공. 야, 데커드 케인도 이 룩에 감탄해서 보러 왔네요. 민첩을 조금 찍긴 했는데 야, 괜찮네요. 룩. 요걸로 쓰도록 합시다.
어? 유니크 티아라. 자, 갑니다. 이거 바바 용병 뚜껑입니다. 에테로 나와라. 원, 투, 쓰리. 프리테! 너무 선명해. 이거는 모든 저항이 칠십까지 나오는데 모든 저항 오십팔. 너무 낮아. 유니크가 나오면 뭐해. 수치가 이런데. 아이템 나와라! 어? 페이즈 블레이드? 이거는 푸른 사슬 나와야 되죠? 원, 투, 쓰리. 푸른! 오! 신라세 나왔습니다. 야, 그래도 상점 개방했네? 이거는 성역 오라가 십삼 레벨까지 나오고 증댐 이백칠십에 모든 능력치가 십까지 나옵니다. 요거는 증댐은 으뜸이 나왔네요. 신라세 같은 경우에도 증댐 으뜸 나오면 시세가 조금 있거든요. 요즘 맨날 구라세만 먹다가 오랜만에 먹어보네요. 오늘의 우버디아도 한번 잡아보도록 합시다. 으뜸 좀 나와라 우버야 제발. 원, 투, 쓰리. 이십! 와, 십, 십, 십. 이야, 트리플 십 달성했습니다. 뭔가 수치는 이쁜데 좀 아쉽네요. 너를 구할 순 없다. 목걸이는 탈라샤. 와, 탈라샤 목걸이까지. 뭐야 이거 진짜. 오늘 룬은 진짜 안 나오는데 아이템 하나만큼은 끝내줍니다. 거기다가 모양도 별 탈목이네요. 이게 별 모양이 가장 비싸거든요. 오랜만에 먹은 탈라샤 목걸이도 유용하게 쓰도록 할게요. 어? 스웹벨트다. 오늘 디아블로 아이템 잘 주는데요? 갑니다. 이거는 방상이 백이십까지 나옵니다. 원, 투, 쓰리. 백이십! 어림도 없지. 방상 백오. 요즘 스웹벨트가 진짜 안 나왔는데 오랜만에 또 먹어보네요. 어? 더스크 슈라우드. 요거 신교복이죠? 갑니다. 삼 스킬. 와, 눈보라 삼에 냉기기술 피해 십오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극분리가 씁니다. 야, 오늘 잘 나왔네요. 윙드 나이프. 요거 에테로 나오면 씁니다. 원, 투, 쓰리. 프리테! 너무 선명해. 이거는 증댐이 이백오십까지 나오는데 에테로 나오면 씁니다. 투척 무기예요. 이번 시즌은 에테로 하나도 못 찍었네요. 그레이트. 어? 에테인데? 오! 에테 사속 급폴! 지금 공포의 영역 니을라탁 나와서 돌고 있는데 야, 이거를 또 줍네요. 에테그폴 사속 같은 경우에는 무공 통찰 재료인데 이거 시세가 롤은 정도 하는데 너무 훌륭하네요. 여러분들 이제 막판입니다. 삼백이십오 판 열일곱 시간 정도 걸렸는데 와, 중간부터 아이템이 아예 안 나왔어요. 솔직히 매찬 이벤트라고 해서 좀 기대했는데 초반에만 좀 잘 나오고 마지막에 그냥 망했네요. 이렇게 망하는 날도 있는 거죠, 그쵸? 다들 날씨가 너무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저는 가보겠습니다.